하이하이라이트 서엘입니다. 저번 첫 영상 키보드 였던 거 기억하시죠? 저 그래서 한 번 더 키보드 하러 왔습니다. 이번에는 다른 것이고요. 제가 오늘은 왜 목소리를 했냐면 구독자 10명이 돼서 재밌게 봐주세요. 힐링도 하시고 오늘은 저의 썰도 몇 개씩 풀어드릴게요. 넵. 일단은 제가 어렸을 때부터 유튜브가 되고 싶었습니다. 한 3학년? 그때쯤부터 유튜브가 되고 싶었고 유튜브를 3학년부터 계속 재밌게 보다가 지금 13살 유튜브를 보고 와, 나도 저 유튜브처럼 되고 싶다 한번 해보려고 했습니다. 그리고 어떻게 유튜브를 했냐면 핸드폰을 바꾸면서 핸드폰 로그인을 아예 제가 계정을 만들었습니다. 유튜브에서 이런 거는 많이 배웠기 때문에 아주 좋습니다. 소리가 또 너무 좋아요, 이것도. 저는 유튜버가 되고 싶었는데 또 유튜브도 스피크하는, 말하는 유튜버였거든요. 그래가지고 구독자 10명이 돼가지고 말도 해보고 했습니다. 또 저는 크루 활동도 해보고 싶기 때문에 제가 크루 활동을 하기 원한다면 구독 많이 눌러주세요. 그리고 저는 구독자님들과 아주 친하게 지내고 싶기 때문에 댓글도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나중에 하고 싶을 때 Q&A도 해볼 거고, 다른 여러 가지 기타 등등 여러 가지 많이 할 거기 때문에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저 나중에 라이벌도 한번 찍어보겠습니다. 근데 전 라이벌 실력이 그렇게 좋지 않아서 이거 봐요. 타워 실력도 안 좋은 거 보면 라이벌 실력도 안 좋겠죠? 저에 대해서 더 소개가 하고 싶어서 소개를 하겠습니다. 저는 되게 활발, 평범한 사람입니다. 저는 저를 보는 Q&A를 할까 합니다. 그 날이 엄청 빨리 왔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되게 크루 활동을 하면서 저만의 색을 표현하고 싶습니다. 구독자님들께. 그래서 만약에 이 영상을 많은 분이 보셨다면 제가 어떻게 했으면 좋겠는지, 또 미션 같은 것도, 또 보고 싶은 영상들도 댓글에 써주시면 할 수 있는 것은 해보겠습니다. 한 Q&A를 너무 일찍 하는 것도 싶은데, 그럼 100명 따져요. 좀 더 미룰까요? 이거 기준도 많이 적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댓글로 알려주실 게 너무 많아요. 저 아직 유튜버도 초보고 초보인 게 너무 많아서 댓글로 알려주시는 것도 많았으면 좋겠어요. 그럼 제가 더 빨리 성장을 할 수 있습니다. 저도 게임 유튜버들을 보고 이런 생각을 해요. 우와, 나도 저런 유튜버들을 되고 싶다. 나도 언젠간 저런 유튜버가 되겠지? <laughs> 역시 평범한 사람이 유튜버라면 오르기가 되게 힘든가 봐요. 저는 한번 하고, 우와, 조회수가 이만큼이나 올랐네? 라고 하면서 10명 조회수만 나와도 놀라고, 1명 구독자가 올라도 놀라고, 아, 진짜로 열심히, 열심히, 진짜로 열심히 해서 10만, 100만까지 갈 거예요. 진짜로요. 제가 하고 싶었던 말은 진짜 다 할 거예요. 일단은 저는 구독자 하나하나가 너무 소중합니다. 구독자님들은 저 영상을 재밌을 것 같아서 봐서 눌러주시고 그것도 봐주시고 그거를 또 에이 뭐야 재미없어 여도 클릭해서 봐주신 거잖아요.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저 스피크 말하는 것도 진짜로 해보고 싶었고 크루 활동도 진짜 하고 싶은 거예요. 그니까 저 댓글로 캐스팅해주는 그리고 저의 노력도 알아주시는 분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아, 정말 애가 탑니다. 나중에 저 나이 공개를 하면 썰도 많이 풀을 거고요. 일단 할 거를 설명해 드릴게요. 일단은 나이 공개를 하면 썰을 진짜 풀 거고요. 저 진짜 썰이 진짜 많거든요. 저 썰도 많이 풀고 그리고 뭐도 해보지? 썰도 많이 풀고 Q&A도 하고 또 나중에 크루 지원도 해보고 다 해볼 거입니다. 뭐지? 여기 맞죠? 똑같은 데 온 것 같아서.
자, 회오리. 후이. 저는 지금 너무 하고 싶은 게 많습니다. 제가 로블록스 유튜버들 팬이 진짜 많거든요. 한번 영상으로도 찍고 제가 한 것도 찍고 하겠습니다. 저 갠서 현질했어요. 잘했죠? 영상을 위해서 이 정도도 해줬는데 좋아요랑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안 되나요? 저 어차피 구독자도 적어서 수익이 진짜 낮아요. 아니, 수익이 없어요. 그니까 구독 누르는 거 단 1초도 안 되니까 당신한테 손해 가는 것도 없으니까 한 번만 눌러주시면 안 돼요? 저 진짜로 이런 거 진짜 싫어하는데 진짜 잘 되고 싶어서 진짜로 구독 딱 한 번? 딸깍 좋아요 한 번 더? 이 키보드 사람 딸깍 한 번만 눌러주세요. 저는 진짜 유튜버 생활도 해보고 싶었고 해보고 싶은 게 진짜 많습니다. 그리고 그걸 지금 하는 중이고, 그리고 그거를 또 해낼 거고, 그리고 할 것입니다. 또 제가 무엇을 하면 좋겠는지 구독, 좋아요도 많이 눌러주시고, 그리고 일단은 무엇이든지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쪽이 아니네.
저는 일단은 저 유튜브 생활 지금도 행복합니다. 친구랑 같이 토론도 하면서 제 친구도 유튜브 하거든요. 근데 너 조회수 얼마 남았어? 하면서 대결도 하고요. 진짜 재밌습니다. 저 그 친구 이길 수 있게 좋아요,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오, 오, 최신 기술력이 진짜 많이 발전했네. 오! 오, 이거 뭐 하면 되지? 여기 들어가 볼까요? 들어가지 않을까요? 들어가지 않을 거요는 좋아요. 들어가 볼까요는 구독 눌러주세요. 둘 다 하셨으면 저는 기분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저는 뭔가 좋아요, 구독 의견을 다 통틀어서 여기서 바이라이트 하면서 점프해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바이라이트! 오! 오! 뭐야? 끝이 아니야? 헐! 아, 끝 맞죠? 깜짝아. 바이라이트! 바이라이트! 진짜로 안녕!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